주님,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나 자신을 높이려는 마음을 볼 때 제 안이 너무 부끄럽고 마음이 아픕니다. 겉으로는 주님을 따른다 말하지만 속은 교만과 이기심, 시기심으로 가득 찬 제 모습을 주님 앞에 숨길 수 없습니다. 주님, 이 마음을 고치고 싶습니다. 잠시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뿌리째 뽑아버리고 싶어요. 주님 자리에 내가 앉아 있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문 밖에 서서 조용히 기다리고 계신 주님을 생각하면 더 이상 머뭇거리고 싶지 않아요. 오늘은 변명하지 않고, 오늘은 미루지 않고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주님, 들어와 주세요. 내 안을 차지하고 있던 교만과 이기심을 비워주시고 겸손과 사랑으로 채워주십시오. 내가 중심이 되려 했던 자리에서 내려와 주님을 다시 왕으로 모시게 하시고 말과 생각, 선택의 자리마다 주님이 다스리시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오늘도 나를 버리고 주님을 모시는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리며 이 연약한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